반갑습니다. 엑셀 디자인 튜터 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종 평가서를 각 분기별 분기평가 자료를 토대로 해서 최종 평가서를 도출해내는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관할 부서, 프로젝트 팀명, 그리고 프로젝트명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바꿔주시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분기별 평가 자료가 있고요. 그리고 분기별 평가 자료를 토대로 해서 최종 평가, 즉 1년이 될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실행했던 프로젝트에 대한 각 분기에 대한 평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에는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걸려 있고요. 해당하는 부서를 선택하면은 거기에 속해져 있는 팀명 그리고 프로젝트명이 차례대로 팝업이 될 수 있도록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어놨습니다. 이번 시간엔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을 테지만 이전 강의를 참고해 주실 수 있도록 제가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백 데이터가 들어있는 시트고요. 여기 보시면 관할 부서, 팀명, 프로젝트명 해서 각 분기, 정확하게는 목표 대비 매출을 어떻게 달성했는지에 대한 팀별로 평가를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 페이지에서는 클릭 한 번으로 여기에 시트에 있는 정보를 한 번에 팝업시켜서 볼 수가 있었다면 여긴 백 데이터 자료로서 최종 평가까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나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료가 많은 경우는 한눈에 확인하기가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상단 회계 시트 같은 평가서를 만들어 놓고 누구나 쉽게 클릭 한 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대시보드 형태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포상 내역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도 A등급 받으시고 포상을 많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테이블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걸려있는 부분이고요. 1분기, 2분기, 3, 4분기까지 각 분기별 평가 그리고 최종 평가를 여기 있는 툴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핵심적으로 사용할 함수는 index 그리고 매치 함수입니다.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할 때 우리가 논리를 사용해서 값을 도출해 볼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부서와 팀명 그리고 프로젝트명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분기라는 열 목표값, 기준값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백 데이터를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할게요. 관할 부서는 B열에 있습니다. 그리고 팀명은 C열에 있고요. 최종적으로 수행한 프로젝트명은 D열에 있습니다. 이 자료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즉 행 번호가 바뀌어져 가면서 값이 바뀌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치 함수의 true 논리, 즉 1 논리를 활용을 해서 관할 부서를 만족하고 팀명을 만족하고 프로젝트를 만족할 경우에 해당 분기에 대한 분기는 이렇게 열 구간의 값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행 구간을 만족하고 열 구간의 분기를 만족했을 때 목표 매출 달성률 그리고 평가까지 도출해내보는 식을 한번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커서 셀 포인트 위치해 두시고 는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index 괄호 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출력하고 싶은 값은 목표부터 분기 평가가 있는 테이블 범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표값이 시작이 되어지는 여기 이 8번 셀을 이렇게 클릭해 주도록 할 거고요. 가장 오른쪽 최종 평가가 있는 부분까지 범위 선택, 그리고 아래 구간까지 범위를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은 목록이 들어가 있는 구간은 다 제외가 되어졌고요. 숫자 값만 들어가 있는 구간만 범위로 이렇게 들어와 있다는 걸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참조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콤마 찍고 매치 괄호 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true 논리를 활용을 해서 관할 부서, 팀명, 프로젝트명을 모두 만족할 경우에 해당하는 행 번호 값을 출력을 해서 인덱스 함수에 행 정보를 던져 줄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숫자 1, 이 숫자 1은 true 논리를 대신하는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ue. 그래서 true 어떤 조건을 부여할 텐데 부여한 조건이 조건에 모두 맞다면, 그래서 이 조건은 all, 모두에 해당합니다. 모두 맞다면 해당하는 행번호 값을 출력을 해, 이런 논리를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 1 true 논리 값을 지정을 해 주시고요. 콤마 찍고요. 괄호를 한번 열고 시작을 해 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 관할 부서가 있었던 이 구간을 지정해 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눌러 주셔서 관할 부서가 있는 범위를 절대 참조해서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여기에 해당하는 첫 번째 조건은 이 관할 부서 전략기획이라는 이 문자가 보이는 구간을 찍어주도록 하고요. 절대 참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 구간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괄호 닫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이 별표를 찍어주시게 되면은 and, 즉 연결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괄호 한 번 더 열어주시고요. 두 번째는 팀명, 이 팀명을 범위 지정해 주시고 절대 참조 는 해주도록 할게요. 백 데이터 넘어가시고 프로젝트 팀명이 있는 구간은 이 C열에 해당하죠. 이 구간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눌러서 범위 지정해 주시고 절대 참조해 주시고 괄호 닫고요. 곱하기 해주시고 괄호 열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이 프로젝트 명을 또한 만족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매치 함수에 1 논리가 들어가 있죠. true 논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곱하기로 연결되어지는 이 모든 구간을 만족해야지만 해당하는 행번호 값이 출력이 될 겁니다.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해주시고 는 해주신 다음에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마지막에 있는 프로젝트 명을 찍어주시고 절대 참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괄호 닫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세 개 범위 기준값을 만족하는 범위 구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콤마 찍고 정확하게 일치하는가 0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치 함수 괄호 닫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찍도록 할게요. 그리고 열 구간의 매치 함수를 마지막으로 불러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값을 만족을 하면서 1분기를 만족해야 되겠죠. 1분기는 우리가 아까 백 데이터 시트에서 봤을 때 세로로 이렇게 분기는 기준값이 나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기 이 부분을 찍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혼합 참조를 해주는데 행으로는 움직이지 못하고 열로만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혼합 참조를 행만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콤마 찍고 행이 들어가 있는 기준값은 여기죠. 6번 행을 이렇게 같이 범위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절대 참조해서 기준값이 들어있는 범위 구간을 이렇게 지정을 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콤마 찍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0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치 함수 괄호 닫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병합이 되어 있는 구간은 가장 왼쪽에 셀 값이 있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병합된 구간이 하나, 둘, 셋, 네 개 구간이 병합이 되어 있지만 이 1분기라는 문자 값이 존재하는 위치는 병합된 셀 구간이 가장 왼쪽 구간 여기에 값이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마주치는 목표값만 지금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추가적으로 구해야 될 값은 매출과 달성률, 평가 결과라는 목록에 해당하는 값도 찾아와야 됩니다. 여기에서 매치를 마무리를 하게 되면 목표값 하나만 찾고 동작이 끝나버리게 되죠. 그런데 여기 문제 시트로 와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잠깐 보시게 되면 복사해서 아래로 붙여넣게 될 겁니다. 그러면 목표에서 매출값, 목표의 오른쪽에 오른쪽 한 칸 이동한 구간에 매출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열 구간이 플러스 1한 지점에 여기에 매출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고요. 목표라는 값 오른쪽 두 칸 위치 이동한 구간에는 달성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목표라는 값, 이 값을 기준으로 해서 평가 결과는 하나, 둘, 세 칸 위치 이동을 한 지점에 있는 열번호 값을 갖고 있습니다. 문제 시트로 넘어오게 되시면 목표로부터 밑으로 한 칸 플러스 해주면 매출, 그리고 또 한 칸 플러스 해주면 달성률, 그리고 또 한 칸 플러스 해주면 분기 평가 결과값이 나옵니다. 즉 행으로 한 칸 범위를 확장해 나갔을 때 플러스 1이 되면서 열번호 값이 한 칸씩 확장되어 나간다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rows 함수를 통해서 범위가 확장되어 감에 따라서 행번호 값 1씩 더해주는 논리를 더해 볼 겁니다. 0 넣어주시고 다시 이 구간으로 이동해서 플러스 rows 괄호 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매치 함수로 병합되어 있는 그 구간의 첫 번째 값 1분기 또는 2분기 이런 목표 값들만 지금 찾아냈어요. 그런데 추가로 구해야 될 나머지 기준 목록이 병합된 목록이 4칸이었거든요. 4칸에 들어가 있는 기준값이 하나, 둘, 셋, 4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굳이 rows 함수로 범위가 확장될 때 플러스 1을 해주지 않더라도 매치 함수가 찾는 열번호 값은 1로 무조건 찾죠. 그래서 여기 시작하는 지점은 0, 그리고 밑으로 한 칸 이동을 하게 된 지점은 행번호가 추가가 될 때마다 1씩 더해 나갈 수 있게 rows 함수를 불러줄 거고요. 일단은 행번호 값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 구간이나 이렇게 A2 셀 구간을 찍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순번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확장되어 나갈 수 있게 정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절대 참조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콜론 찍고 똑같은 셀 주소 A2를 찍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처음 시작하는 이 구간은 참조하고 있는 행번호 값이 2부터 2이기 때문에 한 개를 참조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목표는 굳이 1을 더해주지 않아도 되죠. 왜냐하면 매치 함수가 그대로 숫자 1을 출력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고 빼기 1을 해서 처음 시작하는 구간은 숫자 0으로 만들어 놓도록 할게요. 밑으로 한 칸 이동할 때부터 1, 2, 3 이런 식으로 열번호 값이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마이너스 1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괄호 닫고 엔터를 치게 되면 해당하는 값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VMD 관할 부서를 만족하고요. 프로젝트 팀명은 Soulmate고요. 프로젝트명은 크리스마스 Miracle 4네요. 여기에 해당하는 값을 잘 출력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VMD Soulmate Christmas Miracle 4. 자, 여기에 필터를 걸어주고요. 부서를 VMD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보도록 할게요. Soulmate Christmas Miracle 4 100만 단위이기 때문에 3억이 잘 출력이 되고 있네요. 자, 나머지 값도 한번 아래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성률 이 구간은 퍼센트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 구간이기 때문에 퍼센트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2억 8,900 125 636 맞는지 한번 볼까요? 2억 8,900 여기도 값이 생략이 되어 있지만 속성을 보면 289 125 636 잘 출력이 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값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오른쪽으로 드래그 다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에 대한 첫 번째 병합된 셀 구간을 찾은 구간에서 rows로 열번호 구간을 한 칸씩 확장을 해 줌에 따라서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제는 여기에 있는 최종 평가값을 조건에 맞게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최종 평가값은 우리가 지금 범위 안에 넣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최종 평가값은 똑같은 논리를 활용을 해서 값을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구간에 최종 평가가 이루어져야 될 구간에 셀 포인터 찍어주시고요. 는 해주신 다음에 인덱스 괄호 열도록 할게요. 최종 평가가 있는 이 열, 한 열만 범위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필터를 좀 해제해 놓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는 인덱스 괄호 열어주시고요. 최종 평가 이 부분이 들어있는 한 열 범위를 이렇게 전체 지정해 주시고 F4번으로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관할 부서와 프로젝트 팀명, 프로젝트 명이 같이 만족하는 행번호 값만 알면 여기에 있는 최종 평가 값을 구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한 match true 논리, 1 논리를 활용해서 행번호 값 세 가지 기준값만 만족이 될 때 값이 출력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아까 여기서 짰던 논리와 똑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매치해 주시고 숫자 1 넣어 주셔야겠죠. 세 가지 기준값을 모두 만족하는 true 논리일 때 행번호 값을 찾아줘 라는 true의 논리를 만족시켜주는 1 논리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콤마 찍어 주시고요. 그리고 괄호 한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범위는 관할 부서가 들어가 있는 이 범위를 찍어 주신 다음에 는 해주시고요. 문제 시트로 넘어와서 관할 부서가 있는 여기 VMD 구간을 찍어주시고 절대참조 괄호 닫아주고 곱하기 괄호 열어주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팀명이 들어가 있는 soulmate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 절대참조 는 해주시고요. 최종평가 들어오셔가지고 프로젝트 팀명 있는 구간을 범위 정해 주시고 절대참조 괄호 닫아주시고 곱하기 괄호 열어주시고 마지막 범위는 프로젝트 명이 들어가 있는 이 구간을 범위 지정해 주시고 절대참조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는 해주시고 프로젝트 명이 들어가 있는 크리스마스 미라클 4 이 구간을 찍어주시고 절대참조해 주신 다음에 괄호 닫아서 이 세 가지가 모두 만족되는 경우에 행번호 값이 몇 번인 걸 출력해 달라는 의미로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곱하기 연산자로 이렇게 연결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콤마 찍고 매치 타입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0 넣어 주신 다음에 매치 괄호 인덱스 괄호 바로 닫도록 할게요. 지금 인덱스 구간은 한 열만 범위를 지정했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생략을 하고 괄호를 바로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 현재 VMD Soulmate Christmas Miracle 4를 만족하는 최종 평가 결과값은 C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필터 걸어주시고요. VMD 필터는 Ctrl Shift L 또는 데이터 탭에서 필터를 클릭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여기선 Soulmate 이 구간 찾아주시고 크리스마스 미라클 4죠. 이 구간은 평가가 C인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다른 것도 한번 맞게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법무팀 그리고 RC Winter and Solid 3 그러면 해당하는 분기별 평가가 이렇게 출력이 되고 최종 평가는 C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기별 평가서 그리고 최종 평가, 1년을 평가하는 최종 평가서를 만드는 툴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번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